2차 방정식에서 얘 두 근을 얘라고 했어. 근과 계수 기억나나?
네.
우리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일 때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될 거고 알파 베타가 a분의 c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래서 지금 보면 얘 자체가 근이니까 요 두 개 합한 거 로그 2의 a 플러스 로그 2의 b 한 개 그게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얘가 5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곱한 거 로그 2의 a 곱하기 로그 2의 b 한 개 a분의 c니까 얘가 1이었던 거야. 까지 오케이?
네.
내가 편의상 요걸 대문자 A, 대문자 B라고 둬볼게. 지금 A 플러스 B가 5, AB가 1 이렇게 됐거든.
1.
얘 볼까? 얘는 지금 로그 2의 A분의 로그 2의 B 고칠 수 있지? 플러스 로그 2의 B분의 로그 2의 A로 고칠 수 있었다. 통분해볼까? 지금 내가 뭘 잡았냐면 얘를 A, B로 뒀잖아.
네.
지금은 그러면 이렇게 됐네. 통분해버리면 AB분의 B제곱 플러스 A제곱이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
B 제곱.
얘는 곱셈 공식으로 다시 고칠 수 있지. AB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다. 왜 굳이 플러스를 했어? 합이 있으니까.
제가
<laughs> 그러면 얘가 1 분의 얘 제곱 25 마이너스 2 끝났네. 23이네요.
오, 이지.
됐나?
네.
네.
<clears throat> 엥? 그 다음. 자, 낯익은 문제가 나온다, 맞지? 그러면 우리가 낯익지 않아?
낯익어요.
그렇지. 막 익지.
네.
자, 얘랑 얘 차가 정수가 된대. 차가. 그럼 뺐을 때 정수가 된다는 소리겠지. 얘는 뭔가 똑같은 것 같아. X에다가 마이너스 로그 루트 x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겠나?
네.
그러면
2분의 3.
2분의 3 로그 x, 얘가 정수인 거야. 근데 지금 여기서 볼까? 우리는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얘를 표현해 줘야 돼. 그래서 뭘 할 거냐면 로그를 다 취해 주는 거야. 얘도 로그를 취하고 여기도 로그, 로그. 로그 1이 얼마지?
6,
로그 1이요?
응.
로그 1은 1.
1, 1.
로그 10의 1이요?
앞 시간에 여기 앉았던 내가 그것 때문에 오늘 남을까 말까 이렇게 해가지고 좀 갈굼을 당했는데.
로그 1이요?
<clears throat> 로그 1이.
아, 0.39319시.
아, 0?
0이지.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알고 있는 거 맞아?
이야! 로그 1. 로그 공식 첫 번째지. 두 번째지.
아, 맞다.
밑이 10이니까 1은 10의 몇 제곱이야?
진짜 그거
아, 맞다. 0제곱.
예이씨. 로그 100은 얼마야?
로그 100이요?
10. 아, 2.
그렇지. 너씨. 로그 100이라고 한 게 10의 제곱인데 밑이 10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얘가 앞에 나와서 2다.
아, 네.
자, 그러면 이제 2분의 3, 와. 2분의 3 로그 x니까 2분의 3 곱하자고. 그럼 0이고. 뭐야 이거. 2분의 3 로그 x고 2분의 3 곱하면 여기 3이고 얘가 정수라고 했잖아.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건 1, 2 두 개 가능하네. 자, 그러면 로그 x 2분의 3 로그 x가 1이거나 2가 되는 거니까 로그 x는 3분의 2, 3분의 2가 되거나 또는 3분의 4가 돼야겠지.
아, 네.
그러면 밑이 10이니까 x는 뭐겠어? 10의 3분의 2제곱 또는 10의 3분의 4제곱.
근데, 네.
모든 x값의 곱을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곱하게 되면 지수 더하게 되는 거니까 제곱 100이겠지? 됐나?
네.
네. 3분의 4 맞아요?
어?
그 2분의,
자, 요거 2가 될 때야.
네. 네.
양변에 3분의 2를 곱할 거야.
네.
분모가 1이라서 3분의 4.
아,
무슨 생각하고 있어?
아니, <laughs> 저걸, 그러니까 X, 아,
아까 노려보는 눈빛이 약간 그래서 뭐 걸렸어. 이렇게.
아니, 그거 맞아요.
이렇게.
<laughs>
<laughs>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소인수분해 한번 해봅시다. 얘 같은 경우는 6, 6, 2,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소인수분해 뭐 할 수 있잖아, 맞지? 자, 로그 5는 뭐로 표현할 수 있지? 2분의 10. 그래서 공식 적어준 거에다가 빨간색으로 적어놨을 거야.
아, 아, 그래서 맞다.
로그 5라고 하는 것은 로그 2분의 10이 될 거고 로그 10 마이너스 로그 2가 돼서 1 마이너스 로그 2라서 0.6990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그 다음, 이제 이좀 머리 세우려고? 둘 다 세우고 와봐. <laughs> 자, 얘는 그럼 로그니까 어떻게? 곱셈은 덧셈으로 분리 가능하지? 그래서 3 로그 2 될 거고 플러스 얘는 2 앞에 나와서 2 로그 3이 될 거고 얘도 그냥 이렇게 적을까? 얘는 지금 1 마이너스 로그 2가 됐으니까 지금 1 플러스 2 로그 2 플러스 2 로그 3 이렇게 됐네? 됐나?
네.
그냥 계산해주면 돼요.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뭐 계산하는 방법은 정말 많기는 해. 덧셈이니까 이거 소인수분해 한 게 아까 뭐였어? 2세제곱 곱하기 3제곱이잖아. 아, 이건 별 상관없긴 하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됩니다. 대입해서. 그 사치연산은 해줘야 돼.
네. 네.
자, 그 다음. 자, 지진 에너지하고 지진 규모하고 샬라샬라 관계식이야. 우리가 뭐가 지진 에너지인지 규모인지만 체크해 놓으면 돼. 규모가 5인 지진 에너지는 규모가 4인 지진 에너지의 몇 배입니까? 라고 했어. 자, 편의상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보자. 지진 에너지가 E니까 언제? 5일 때 규모가 5일 때 해서 이 5라고 적어 놓을게. 그럼 그거는 11.8에다가 플러스 1.5에다가 뭘 넣은 거? 지진 5일 때. 됐나? 계산하면 얼마지? 5 곱하면 7.5. 그러면 9.3. 4일 때 11.8. 아, 괜히 이렇게 했다. 아무튼 4면은 4 곱하면 6.
6.
그러면 17.8. 사실 요거 계산할 필요 없기는 한데 요렇게 보자 그냥. 요거 7.5다잉.
네.
내가 뭘 해볼 거냐면 이거 양변을 나눠 빼버릴 거야. 얘 빼기 얘. 빼면 로그는 뭐가 되지? 진수의 나눗셈이지.
네.
빼면 이건 어차피 없어지고 빼니까 1.5겠지. 밑이 10이지. 자, 그러면 10에 1.5, 1.5는 2분의 3 이렇게 됐지. 양변에 얘 곱할까? 얘는 얘의 몇 배라고? 얘가 답이겠네. 근데 답을 잘 못 찾겠는데요 라고 하는 아이들도 있긴 해서 집에 2분의 3이라고 하는 거는 1 플러스 2분의 1하고 같아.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나눠서 판단을 해봐. 자, 그럼 얘가 10 곱하기 10의 2분의 1제곱이거든.
네.
10,
루트 10.
오케이. 10 루트 10배 이렇게 됐네요. 됐나?
네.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laughs> 자, 그 다음
2,
자, 어떤 유리 한 장을 통과할 때마다 밝기가 19%씩 감소를 한다 그랬어. 19%가 감소하면 몇 퍼센트가 남아있지?
81.
그렇지, 81%. 자, 그럼 그건 퍼센트잖아. 백분율이거든. 100을 나누었을 때인 거야. 그게 원래겠지, 맞지? 이만큼 되는데 몇 장? 5장을 통과를 하고 싶어. 이때 처음 밝기의 몇 배입니까? 라고 했거든. 자, 그러면 얘를 조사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로그를 취해 줄 겁니다. 로그를 취해주면 앞에 5가 내려올 거고, 로그 얘는 로그 81 마이너스 로그 100이잖아. 로그 81이다 라고 하는 것은 3의 4제곱 빼기 로그 100은 2 이렇게 됐네. 얘가 4 로그 3입니다. 로그 3이 0.48, 0.48에다가 4를 곱해야 돼. 1.52 빼기 0.2, 아 0.1에 2 빼면 마이너스 0.48. 거기다가 앞에 5가 곱해졌네. 곱합시다. 2.4 마이너스. 됐나? 마이너스 2.4라고 하는 것은 네가 좋아하는 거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0.4니까 마이너스 3 플러스 0.6이야. 이렇게 된 거야. 0.6은 뭐라고? 로그
3.99.
3.99로 나타낼 수 있어. 근데 앞에 마이너스 3이 있어. 얘 계산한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1씩 빼면 소수점 위치가 하나씩 더 작아지지. 1 더할수록 더 커지는 거고. 그럼 얘는 로그 여기서 한 칸, 두 칸, 세 칸이니까 점이 여기 찍히지. 0.00399 이렇게 되겠지. 응?
근데
어디 뭐 계산 잘못한 거 있니?
0.48 곱하기 4가 0.52예요. 4, 4,
그러니까 아, 4, 32로 해버렸네?
19.1.
아, 왠지 계산이 요상하게 나오더라. 아하.
마이너스 1.92 이렇게 되나?
네.
아, 속상하구만. 보기에 답이 없더라고 보니까. 자, 그러면 <laughs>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면 얘는 뭐야?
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2 플러스 0.08 이렇게 됐지.
1, 8,
근데 0.08이 없는데? 안 주어졌는데?
네.
그니까요.
어,
자, 계산 한번 더 해볼까?
네.
깔끔하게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보자. 자, 요거 로그 취해서 계산한 거다, 맞지?
근데 왜 5장 통과했는데 왜 5제곱을 하는 거예요?
자, 한 장 통과하면 이만큼 줄었겠지.
네.
100분의 81만큼 남았겠지.
네.
그 다음 통과할 때는 다시 100분의 81만큼 남겠지. 그 다음 통과하면 또 다시 그거에 100분의 81이 남겠지.
아, 네.
거듭해서 반복된다는 소리겠지.
아,
5가 남고 로그 3의 4제곱이라서 4가 곱해지고 로그 100이라서 2 되고, 얘가 0.48 곱하기 4. 아, 분배 법칙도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 5, 4, 20이면. 잠깐만. 이걸 분배 법칙에 20 곱하기 로그 3 마이너스 10. 응? 얘 뭐요? 0.48. 두 배 하면 0.96. 10 곱하면 9.6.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0.4. 응? 훨씬 간단하네. 자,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1 플러스 0.6이야. 이렇게 됐겠지.
네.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0.6이
3.6.
3.99니까 요거 한 칸만 옮기면 되네. 아이쿠 로그 0.399 이렇게 만들어졌네. 됐나?
아,
자, 그러면 로그 얘가 로그 얘였단 말이야. 우린 구하고 싶은 건 얘였잖아.
네.
그러면 얘는 얘겠지.
에?
응?
네.
로그 얘가 로그 얘면 진수끼리 같아야겠지.
네.
얘 곱했더니 몇 퍼센트입니까? 라고 물었다고.
네.
B 자체가 이만큼 남았다. 그럼 퍼센트는 어떻게 구한다? 100을 곱해.
아,
39.9%가 남겠네요. 이렇게 되겠네. 됐나?
네.
계산이 어렵고 <laughs> 이상하게 어렵구만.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지수함수 봅시다.